이번 달에 5만원짜리 상품권을 5개 드리겠습니다. 이메일 이런 거 안 적으셔도 돼요. 댓글만 깔끔하게 적으셔도 됩니다. 파템 그냥 요거 쓰면 되고, 이 망토도 없고 와 있나? 아무것도 없다 장비가 지금. 이 말이 되냐고 이거. 마 일로 와봐라. 놀라쁘게 그냥 깨져라 깨져라 그냥 깨져라. 좆됐다 이거. 아침부터 와 이거 길이 다 상했네 이거. 좆됐다 이거. 아이템이 다 빨간색이다 지금. 얘들아 이 빨간색 불 들어왔다 이거. 아 이거 무슨 일이고 이거. 아씨 와 진짜로 막 아씨 아 짜증나네 이거. 방명록 이건 뭐야? 닝구 형님 무슨 일이고? 유튜브 친추 받아주세요. 뭐야 이런 거 내 방에다가 이제 세이클럽처럼 그런 건가 봐. 싸이월드 이런 거 맞지? PVP 잠깐만 좀 하고 얘들아. 캐릭이 좀 세졌으니까. 자 잠깐만요. 던전 가서 요런 PVP 지역 있잖아. 요런 데 가서 애들 뚝배기 날리는 거 재밌거든. 어? 근데 사람들을 만나기가 좀 힘들더라고. 요거 예, 잠깐만. 아니 마로 이 스바로마 다이 확 스바로미. 내 누군지 알아? 난닝구다. 어? 난닝구. 이거 막피 이런 거 없어요. 이거는 이게 뭔 막피야? 어허 이 사람들아, 여기가 PVP 던전이에요. 위험지역이라고 적혀있죠. 이거 감수 안 하고 여기 들어오면 그 사람의 잘못된 거지. 경쟁이에요. 내가 이 몹을 잡아야 되는데, 이 지역을 차지해야 되는데 옆에 사람이 있으면 당연하게 싸워야 되죠. 아니면 여기로 가. 일반으로 가라 이 말이야. 사람들이 뭐야 이거? 존나 많네. 보스 떴나? 다 잡아야 돼. 대상이 멀리. 자, 한 명 다이. 한 명 죽였대. 잠깐만 뒤로 살짝 피 좀 채우고 얘들아. 한 명 다이. 잡았잖아. 한 명 잡았잖아. 잠깐만 있어봐라. 피 좀 채우고. 야, 물약이 얘들아 겁나 늦게 찬다 이거. 자, 한 번 더 죽은 줄. 아, 이거 나무 뽑으면 안 되나? 자, 글적이 일로 와봐. 다이. 한 방에 다 죽는다. 와, 이거 다 고렙들인데. 호호호호호호호. 주술사 미쳤구만. 뭐야? 글적글적이 와봐라. 글적이도 요 있는데 글자가 미안하대. 다이. 야, 뭐야 이거? 아니 다 전투력이 높아 내보다. 전투력하고 별개인 것 같아. 그 말, 이게 전투력하고 얘들아 이게 별개인 것 같아요. 한 방에 죽으면 안 되는데 한 번에 이게 데미지가 들어가서 그냥 죽어버리네.
여기 있다. 잠깐만. 그거 뭐하노? 사냥 가까이 매래. 그 유령은 변한대. 3, 2, 1, 뿅. 오케이. 죽었지? 어디 갔노? 아이씨. 자, 한 방에 바로 버려줄게. 한 명 다이. 자, 한 명 다이요. 저 유령 변했고. 자, 두 명. 자, 두 번째. 다 덤벼봐. 다 덤벼봐. 자, 요것도 유령 변했고. 자, 세 명 다이. 그죠? 싹쓸이. 네 명 갔네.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. 눈사람이가 유령이가. 얼핏 보면 뭐 눈사람이네. 그지? 이거 좀 잘 지키고 있으라. 자, 요렇게 난닝구가 해도 여러분들 주술사로 하니까 이게 내가 환수가 좋아서 그런지 데미지가 엄청 잘 들어가요. 데미지가 15-5라고. <laughs> 야, 이게 돌았나 이거. 잠깐만. 여러분들 이거 참교육 한번 갈게요. 자, 들어가서 부숴버릴게요. 자, 기다려. 자, 어딨노? 서바라 일라봐라. 어딨노? 이건 자꾸 안에 들어가. 닉네임 삼계탕이 이거 맞나 이거? 야, 이 서바라봐. 딸피요. 다이. 어딨노? 니가 아메리카노. 야, 이 서바라마 커피나 물어가라. 커피나 물어가라 이 자식아. 아메리카노 야 봐라. 피 빠지는 거 비제 저거. 자, 딸피 딸피 얘들아. 자, 뒤로 가고. 아, 막 간지럽노 이 자식. 아메리카노 이거. 일로 와봐라. 그냥 시원하게 덤벼봐라. 시원하게 덤벼봐라. 시원하게 덤벼봐라. 니 딸피다. 전투력 임마 15만인데 내한테 방금 발리노. 컨트롤 진짜 못하네 저거. 전투력 15만이면 뭐하노 이 자식아. 뒤져뿌라. 졸라 도망가네 이 새끼가. 내보고 오라 캐놓고. 야 봐라 뭐하노. 칼도 반짝반짝거리네. 보라색이네. 어? 보라색이면 뭐하노. 거기 근데 아, 니 미래다. 야 봐라. 아메리카노 이거 죽여본다 이거. 걸리지 마라. 야 봐라. 다이! 아따 이게 뭐 이런 맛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? 1-1? 뒤질라고 또 뭐 스텝 밟나 이거. 자, 1-1로 갑니다. 시청자가 오락하니까 가서 좀 뚝배기 좀 깨줄게요. 어이, 야, 쫄 일로 와봐라. 1-1번이야. 빨리 온나. 아, 뭐하노? 쫄았나 이거. 6-9? 아, 이것들이 미쳤나? 왜 자꾸 오락하나. 자, 불장군 왔네 저거. 뭔데 니 뭔데? 좀 되나? 좀 되나? 이 서바로마. 뒤져보라 그냥. 아메리카노네 이거. 아까 내한테 뒤졌던 놈이 또 뒤지러 왔네. 하이 서바로마. 세다니까. 형님 세시네요. 저 채팅하는 거 봐라. 바로 그냥 눈사람 만들어본다 그냥. 꼬마 유령 위스퍼 만들어본다. 맞아? 인정하자 여러분. 위스퍼가 아니고 캐스퍼. <laughs> 자, 수정할게요. 자, 여러분들 위스퍼가 아니고 캐스퍼입니다. 꼬마 유령 캐스퍼. 캐스퍼예요. 이 뭔데? 야, 이 스바라마 안 싸운다니까. 이 돌았나? 아까 나한테 뒤집는 맞지 저거? 아니 뭔데 니가 뭔데? 왜? 뭐하는데 이 자식아. 아메리카노 이 스바라마. 끝났다 한방에 가라 그냥. 확 그냥 꼬마 유령 캐스퍼로 만들어버릴 테니까. 너 전투력 얼만데? 야, 이 스바라마 또 뒤진 거 또 뒤지고 계속 뒤져보라. 빵 빵 다이.
아, 54,000짜리가 한방에 죽어요. 어떻게 내한테? 일로 와봐라. 피 없이 해줄게. 피 없이. 아, 피 없이 해줄게. 다이! 서바라마. 한 번도 안 지고 1대1로 다 이겨서 밖으로 나온 겁니다. 내가 다 완벽하게 다 완성하면 밖에 나옵니다. 아따 진짜 막. 자, 다음 덤벼봐. 야, 또. 아, 야, 결투 걸어봐. 요 레이드를 일단은 가야 되니까 얘들아 그룹 매칭 한번 할게. 도사, 아, 뭐야 이거. 포주술? 야, 되나? 얘들아. 아, 씨발 괜찮겠나 이거. 사주술인데 이거 개꿀이라고? 야, 몹들 봐봐. <laughs> 미쳤다, 미쳤어. <laughs> 아, 변신 안 했네. 얘들아 알았다. 주술사 4명 가니까 무난하게 그냥 뭐 피 빠질 시간도 없이 여러분들 녹여버리네. 그지? 아니 뭐 죽는 거는 겁이 안 나지. 한 번 두 번 죽으면 되니까. 10마리면 뭐하노 내한테 지는데 10마리인 사람들. 야, 데미지 와 이거 내가 저번에 주술사 말고 전사하고 가니까 데미지 진짜 안 나오는 거야. 미쳤다 미쳤어. 위아래 위아래 이것만 잘해주면 돼 얘들아. 이것만 잘해주면 안 죽어. 야, 금방 간다. 보스까지 금방 간다. 자, 올라가라. 나 입장권 날린 줄 알았다. 와씨, 보스까지 잡겠다. 녹아부겠다 보스가. 어디 지름길로 가지 말자. 템 안 준다며. 어디로 갈 건데? 금방 깨보자. 아우, 4명 도니까 겁나 편하다. 도사가 필요가 없네. 진짜 이거 주술사 세상 아닙니까 여러분? 주술사 4명 파티에 보면 내 정도 되는 공격력 4명 파티해버리면 이 도사가 필요가 없네요. 나도 4명 돌아보는 건 처음입니다. 에? 야, 이거 뭐 신세계네 이거. 개꿀이네. 개꿀 말꿀 토종꿀이네. PK 도사가 좋다고? 아니다, 뭔 소리야. 제대로 된 주술사 만나봐라. 한방에 다이다, 한방에 다이. 그 폭대기 완전 메테오보다 더 심해. 메테오보다. 니 안 맞아봐서 그래. 자, 보스 한번 잡아볼게. 자, 최초로 주술사 4명이서 보스 잡습니다. 어떻게 된가 보십시오. 자, 피하고. 뭐야, 벌써 끝났어? 하, 벌써 숨어붙네. <laughs> 벌써 숨어붙다, 얘들아. 야, 나와. 보스 나와. 때려! 와, 뭐야? <laughs> 야, 미쳤다, 씨발. 나오자마자 바로 녹아부네. 자, 때려.
실수했다. 이번에 못 피했다. 잠깐만, 실수했어. 자, 오토 돌리고. 오늘 안 죽을 수도 있는데, 아씨, 안 죽을 수도 있는데 빨간 데다가 내가 있었어. 범위지역에 있었붙다. 인정할게. 보부상 가서 상점 받고 수리, 수리. 끝났나? 뭐야 이거. 와, 진짜 녹아뿌네 이거. 거지다. 한 번 더 가자. 한 번 더 가자. 한 번 더 가자. 주술사가 나은 것 같아. 야, 한 번 더 가자. 누가 돌리라. 아, 그룹 떠나뿐네. 도사 86레벨? 아, 86레벨 의미 없는데 이거. 뭔데 이거. 아, 이래는 절대 못 돌아. 도적 2명 이래 버리면 절대 못 돌아요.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도적은 필요가 없어요. <laughs> 아니, 맞잖아 얘들아. 도적이 뭐 필요 있어.
무슨 일이고? 스바 스바 습 스바로마. 이 봐라, 뜬다 안 가더라. 한방 줘볼라.